시편 백십구 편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보고 묵상하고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오른손 들면서 아멘 하시고, 아직도 그렇지 못하다 생각하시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걱정이 되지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하루에 한 절씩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많은 것을 정말 깨닫고 도전받고 많은 것을 또 알게 되고, 또 우리들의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력 있게 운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도 어, 이 시편 기자의 하는 말을 우리들이 정말 잘 들으면 유익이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귀를 기울여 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 어, 본문 속에서 이 시편 기자의 그런 고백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 보면 뭔가 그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주님의 음성이 있을 것이고, 뭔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들이 아마 우리에게 들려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보게 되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 내가 소망을 가지게 됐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갖게 하신 하나님, 또한 주님의 그러한 말씀은 곤란 중에 나에게 위로가 되었고 그 말씀은 내가 사는데 힘이 되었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 조롱하고 내 삶의 여정에 깊은 밤이 내게 왔지만, 그래서 그러한 인생의 깊은 밤으로 인한 아픔이 있고 내 영혼이 때로는 지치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 영혼을 누르지만, 오히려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나그네로 머물러 있는 이 세상에서 오히려 주의 율법을, 주의 말씀을 내가 오히려 노래합니다. 자, 이런 고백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십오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여기서의 밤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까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우리에게 올 수 있는 어둠입니다. 캄캄함입니다. 때로는 우리 앞이 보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절망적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시편 기자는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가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의 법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자기가 살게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십육 절에 이 고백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고백입니다. 뭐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냐면, 내 소유는 이것이니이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싶은 것, 내 소유의 어떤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 그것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 소유는, 그래서 우리는 어, 거룩한 소유욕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소유욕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이 시편 기자가 어떠한 소유욕에 사로잡혔다면 그 소유욕에 사로잡힌 그 소유욕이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그러므로 이러한 생명의 말씀을 소유하고자 하는 거룩함, 이것이 바로 거룩한 소유욕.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의 문을 닫을 시간이 됐는데 가끔 오던 한 부부가 들어왔습니다. 그 부부하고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쭉 하는 가운데 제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당신의 자세만 바뀌어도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당신의 자세는 정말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아무렇지 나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하고 내가 그런 말씀을 그렇게 대할 때가 많지 않았는가? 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 자세만 바뀌어도 우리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들이 나름대로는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취하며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정말 돌아보게 됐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려고 이 늦은 시간에 우리의 발걸음을 이곳으로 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많은 어떤 그러한 것들을 얻기 위하여가 아니라 단 하나 정말 내 자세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나의 태도를 한번 점검해보고 정말 바꿔 보고 싶은 욕망이 있다면 그것 또한 거룩한 소유욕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거룩한 소유욕에 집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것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싶은 것에 대해서 집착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거룩한 욕망, 이 거룩한 소유욕, 이것에 한번 집착하고 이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그 욕망과 그 열망이 우리 안에서 여러분 뜨겁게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편 기자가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여러분, 시편 기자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씀 가운데 오늘 이런 말씀 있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 하나님 주의 종에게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다는 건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없기 때문에 그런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많은 문제들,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거친 풍랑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나의 발목을 붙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문제 삼지 않고 이겨나갈 수 있었고 견딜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바로 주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그 시편 기자의 신앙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 내가 지금 바라고 내가 지금 원하는 것, 이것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일까? 내 소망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라면 하나님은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러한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바라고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이라면 그 소망은 어쩌면 우리는 세상 것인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일 수 있습니다. 나의 그거는 욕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소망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바랄 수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걸 바라면서 나가게 하시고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러한 꿈을 주시면서 그걸 이루어지도록 이끄시는 그러한 하나님. 우린 그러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교만한 자들의 훼방으로 인하여 인생의 여정이 캄캄하지만 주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키는 것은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소망의 닻을 올리고 항해하는 한 아무리 거센 풍랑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배는 소망의 닻을 단 배는 결코 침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배의 키를 잡으시고 그 배의 항해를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그리하면 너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다시 말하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소망이 나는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고 싶다면, 여러분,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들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볼 때 그러한 특징이 나에게 있다면 우리도 그러한 소망을 가진 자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진 자들의 특징은 우리가 여러 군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에게서 우리는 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핍박하는 자였지만 핍박을 받는 자가 됐습니다. 핍박을 하는 자에서 핍박을 받는 자가 된 것에 대해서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변해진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받는 자가 된 것에 대해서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핍박을 받을 때 그 핍박 받음을 인하여 그는 불평하거나 원망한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원치 않게 모략을 통해서 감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옥에 갇혔던 바울은 그 늦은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 감옥에 찬양이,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지고 기도의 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여러분, 감옥의 터가 흔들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졌다 그랬습니다. 잠을 자던 간수가 눈을 떠보고 감옥의 문이 열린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간수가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으려고 할 때에 바울이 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다 여기 있다. 그때 간수가 바울 앞에 무릎을 꿇고 그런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그거예요. 그런 환난과 고통과 아픔과 그런 시련이 있었지만은 소망을 가진 자의 특징은 바로 찬양이 그 입에서 끊어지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소망을 가진 자의 그 입에서 나오는 찬양을 중단할 수 있는 그 세력은 없습니다. 있다 할지라도 그 앞에서 물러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진 자라면 여러분, 우리의 입에서 날마다 세상의 노래보다는 찬양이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소망을 가진 자의 특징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로 인하여 나로 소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습니다. 나를 바라볼 때는 이런 소망을 가질 수 있는 확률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을 보면, 자 여러분, 내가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어떤 내 학식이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지만 배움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거라든지 내 주변을 보면 무언가 내 소망의 근거가 될 것들이 없어요. 그렇다면 뭡니까? 좌절이에요. 낙심해요. 낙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세상의 것에 있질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세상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소망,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함께 살펴보고 싶었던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내 소유는 이것이니, 다시 말하면 우리 좀 더 거룩한 욕심, 네, 거룩한 욕심, 더러운 욕심이 아니고 추잡한 욕심이 아니고 거룩한 욕심, 거룩한 뭔가 소유욕, 내가 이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욕심, 이런 열망을 좀 갖자는 겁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되는 대로 우리가 이렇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제는 내가 거룩한 욕심을 갖고자 하는, 거룩한 소유욕을 내 마음에 품고자 하는 열정과 뭔가 그 뜨거운 열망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 열망이 없으면 여러분, 세상에 거친 물결들 가운데 이기주의 물결이 있습니다. 편의주의 물결이 있습니다. 그 물결을 우리가 거슬려 올라간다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적당하게 세상의 편의주의에 합류해서 살아가고 싶지, 이러한 욕망이 없으면, 이러한 열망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내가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켰나이다, 나는 이런 고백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거룩한 소유욕에 대하여 열망하라. 여러분, 빛과 어둠은 싸우는 거 아닙니다. 싸움이 될 수가 없어요. 빛과 어둠은. 그냥 빛이 임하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빛이 임하니까 어둠이 그 빛과 싸우려고 막 이러다가 빛이 떠나는, 어둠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방에 들어가도 여러분 캄캄할 때 스위치만 딱 누르면 그냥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예요. 빛과 어둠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의 말씀은 나로 하여금 빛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주인이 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내가 소유하고자 하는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이 욕망이 우리는 견딜 수 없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눈만 뜨면 내가 성경을 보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특히 많은 말씀들 가운데 내 마음에 와닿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입으로 고백하면서 내가 그렇게 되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우리가 그 말씀이 경험되어지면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어둠은 내게서 떠나가 버리는 그러한 삶. 내 소유는 이것이니 주의 법을 지키는 것이니이다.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소유하기 위해 온몸과 마음을 다 쏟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흥왕하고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도록 우리는 그 말씀에 대한 소유욕이 강해야 됩니다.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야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목만 가질 수 있고 색깔만 가질 수 있고 무늬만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시대는 교회에 열심히 나오라고 제가 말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오라고 해도 요즘에는 사람들이 바빠서 나오지 않는 그런 시대이긴 하지만 과거에는 교회에 나와야만이 목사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시대. 그러나 지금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원하기만 하면 어디서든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기만 하면 우리 한 권사님이 저한테 거룩한 부담을 주셨습니다. 왜 거룩한 부담을 주셨냐면, 아, 저게 촬영이 되니까 예? 거룩한 부담이에요. 그리고 내가 주일날 또 듣습니다. 이렇게 듣고 보낼 때, 아, 그러면 내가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정말 창피스럽기도 하고, 이게 거룩한 부담이 되니까 말씀을 더 잘 준비하게 되는 거예요. 나를 잘 드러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이 이렇게 촬영이 되면 혹시 시간이 돼서 누구를 기다리는 가운데 지루하니까 어, 혹시 목사님 설교한 거 한번 또 볼까? 그러면서 또 볼 수 있어요. 어디서든지 지금은 여러분 내가 원하기만 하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대라는 그 말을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찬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날마다 내 안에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욕망을 가지고 그 열망을 가지고 그 열망이 식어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안에서 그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 얻기까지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열망이, 열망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거룩한 소유욕의 사람들은 우리 삶에 있어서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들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저에게도 왜 여러분 문제가 없겠습니까? 또 저의 삶 속에 제 안에 어떤 감정을 거칠게 하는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살다 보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아직도 내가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열망이 부족하구나. 이번 한 주간은 지난 한 주간보다 뭔가 다른 내 삶 속에서 지난 한 주간보단 이번 한 주간의 삶이 나는 이것이 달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게 있다면 이제는 거룩한 소유욕에 대한 열망이 내 안에 생겼다라고 하는 그 열망을 가지고 여러분 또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제가 그렇게 내렸습니다. 거룩한 소유욕에 힘을 다하고 거룩한 소유욕에 좀 집착 좀 하자. 집착하고 거룩한 그런 소유욕에 대해서 식어지지 않는 열망을 한번 가져보자. 그런 열망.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뎌지지 아니하고 그 마음 깊은 곳에서 샘물처럼 솟아나는 찬양과 그런 기쁨과 그리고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생각지 않는 어둠이 짙어졌지만 그 어둠이 짙어진 가운데서도 주께서 나에게 주신 소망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때로는 너희 앞